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이 국회의원 시절에 감독기관 돈으로 출장을 다녀온 건의 파장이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정의당까지 모든 야당이 비판에 나섰지만 청와대는 해임할 정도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 최고은 기자입니다.
김기식 금감원장이 이천십오 년 오월 대외경제정책연구원 돈을 받아 미국과 유럽을 출장 갈 당시 보좌진 김모 씨가 동행했습니다. 자유한국당은 동행한 김 씨가 정책비서가 아닌 인턴이었다며 전례 없는 특혜라고 비판했습니다.
인턴은 엄연한 교육생입니다. 정책 업무 보좌로 인턴을 동행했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맞지 않는 일입니다.
또 출장 후 구 급, 다시 육 개월 후에 칠 급으로 초고속 승진했다며 이 또한 석연치 않다고 지적했습니다.
김 원장이 스스로 갑질, 예, 갑질 외교 온갖 거짓말과 둘러대기에도 불구하고 결국.
바른미래당과 민주평화당은 검찰 수사를 거듭 촉구했고 관망하던 정의당까지 비판에 가세했습니다. 야 사당이 모두 공세에 나선 상황. 이번엔 청와대가 직접 반박에 나섰습니다. 제기된 의혹을 다시 들여다봤지만 적법한 출장이었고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은 받아들이지만 해임에 이를 정도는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.
의원 외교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거나 관련 기관의 예산이 적정하게 쓰였는지 현장 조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
김 원장도 의원 시절 비서와 인턴을 구분하지 않고 소관 부처별로 담당자를 두었고 결원이 생길 때마다 내부 승진을 시켰다며 의혹들을 일축했습니다. SBS 최고은입니다.